이 판 왜 이렇게 재밌지?
싸움이 많아.
떼내는 걸
여보세요.
바짝 추적 중.
어, hi요.
어이, hi.
응. 드디어 라칸맨,
케틀 뭐냐, 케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에?
케틀 뭐냐?
환영합니다.
아니, 이렐리아 나와서 징크스 하면 힘들 것 같아가지고.
어, 좋은 생각이었어. 아주 good.
이 일에 적합.
야, 나 라칸맨 잘했지?
생성까지
아니, 밴 픽을 한 5번 한 것 같은데 드디어 해주시던데?
아, 보여줄게. 이제 하면 되잖아.
아,
아, 진짜 픽파이 미쳐가지고, 진짜로.
아, 이제 해줄게. 이제 해주면 되잖아.
맨날 이제 해준대!
이제.
어이, 이제 맨날 해주라고!
에이?
에이.
아, 이거 뭔데, 얘. 아, 얘 때문에 안 방다, 아들. 지워. 니가 먹어. 내가 먹을게. 개꿀. 어, 저기서 받는구나.
대부분 좋을 거야.
어우, 살짝 위험했고.
어, 더 좋았는데.
미드, 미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불실온 이제.
적 위치 확인.
어우, 잘못 썼다.
이거 그냥 프리징하기 좋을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또 맞았는데.
내가 그
와.
아, 3개 다 맞췄는데.
아, 와, 더 지렸는데.
<clears throat> 그래.
불 노플. 아, 내가 불씨를 쟤한테 줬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잡았다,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을 주죠. 빵. 이제 결판 내볼까요?
<laughs> 뺄까? 그냥 빼자. 여기까지 하자. 야, 근데 아까 더 세 번은 진짜 개 지렸다.
조심. 바짝 추적 중.
나잖아.
너야, 너. 갱제라고.
너야, 너. 상어라고.
아, 쏠.
수색할 시간이.
불지론.
빵.
똑바로 안 하니?
떠리. 니달리 왔었어?
난
아, 잘못했다.
모자라시네요.
아씨.
아, 씨. 아, 씨.
아, 이거 우리가 잘못했다. 삼거리 시야 지우고 싸웠어야 되는데.
아, 까비. 아직까지 있었네.
이거 삼거리 이럴 때 와도 지워야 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제가 놓친다고요? 좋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수색할 시간이군요.
성중입니다.
대비를 해두면 좋을 거예요.
나 힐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그냥 내가 Q를 쓸 거야. 나 Q mana 없어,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위치 확인.
제압되었습니다.
어허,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자,
이거 컵을 먹고 가자.
절대 그럴 리 없죠.
아칼리 미드라서. 방금 미니언에 Q 탈 것 같아가지고.
아, 잘한 거 한 번만 얘기해.
아니, 애들이 물어보니까.
아유, 칭찬 환자네, 칭찬 환자.
아. 평소에 욕을 많이 먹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오케이. 그거 인정할게. 나도 그 동병상련이니까.
난 추격전이 좋더라.
응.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처치. 제압되었습니다.
나 간다. 내 Q만 맞추려고 해봐.
사중입니다.
이게 나야.
시간은 없고 아까운 마음.
아, 뒤에, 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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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씨.
제압되었습니다.
와, 왜 이렇게 세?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니까, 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더시 하나만 맞았으면 좋았는데.
와, 아, 불쌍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으로 가자.
적이 학살 중.
와, 조졌다. 우리 top 가야 돼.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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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야, 근데 갱플 거면 답이 없는데? 그냥 보낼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아니, 싸우자. 플래시 없어.
안 되겠다.
조사해보도록 하죠.
아니, 와, 딜 뭐야.
와, 너무
저거 술통 지금 빨리 부셔지는 단계 아니라서 한 대만 같이 쳐주면 무조건 부셔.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와, 지렸다, 진짜.
나이스.
지렸다, 진짜로. 나이스! 와, 리산이 근데 어그로 미치게 잘 끌었다, 저거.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아, 마렵다.
갱제 어깨들성님 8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한 대만 쳐. 아니.
그냥 버릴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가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캐릭 미친 것 같아, 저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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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
아니. 아니.
와, WP 저거 실패해서 다행인데? 이거 뒤에, 뒤에, 뒤에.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근데, 버리.
아우, 씨.
제압되었습니다.
짜증나 죽겠네.
와, 근데 굉장히 존나 잘했다, 진짜로.
적을
솔직히 인정. 존나 잘했다, 진짜.
마음이 아프다, 근데. 니달 노플. 와우.
조사해보도록 하죠.
와, 잡네.
제가 더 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추격전을 좋다.
아니, 이거 술통 좀 때려봐, 한 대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 갔어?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목표 확인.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잡았어.
이거 밑에 깔면 되겠는데?
아니, 이거 술통 딱 피 한 대만 까봐.
아니, 니가 그걸 깰 줄 어떻게 알고 그걸 까줘. 이 새끼 완전 이 새끼 저라덱 같은 새끼네, 이거.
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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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좋아요.
아, 사거리가 안 돼. 아, 근데 나 잘못 들은 것 같아. 게임하다가 누가 절하대 같은 새끼라고 했는데 그 새끼랑 영원히 연 끊어야겠다. 아.
뭐라고?
어?
뭐라고, 뭐라고?
아니, 누가 나보고 절하대 같은 새끼라 해가지고.
뭐라고? 어떤 미개한 새끼가 그런 얘기를 해. 비교를 해도.
그니까, 씨발, 그 새끼 근데 청라 사는 것 같던데. 너네 동네 친구냐?
정의의 정책
어?
아니, 내가 한번 잘 찾아볼게. 나 통화긴 하는데.
아, 너 청라 유명인이잖아. 좀 알아봐줘. 아, 그 새끼 요즘 좀 못 배웠어.
어, 알아볼게.
야, 이거 바론 아니야?
어? 야, 우리 이거 바로 치면 안 되나, 그냥?
네가 시야를 먹어줘야지. 여기 시야 다 먹은 것 같은데.
아, 그건 맞. 어우, 도망쳐.
아니, 저랑 라데시나 뭘 싸워요. 아, 저랑 갔다 하면 좀 그렇잖아요.
텀? 예, 그냥 끝내자.
아, 근데 케틀 존나 센데? 모르가나 케틀 할까, 오늘은? 컨셉을?
모르가나 케틀 좋은데? 라칸 상대도 되잖아, 이거는.
응. 아니, 근데 라칸 그냥 밴하면 돼. 왜 굳이.
아, 모르가나로 쉽잖아.
뭘 쉬워.
아이. 나이스!
나이스.
김디씨, 5분만, 제가 큐 잡으면서 5분만 쉬었다가 될까요?
왜요?
밥 좀 먹으면서 하게요.
아이, 하세요. 저 스타 한판 하고 있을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제가 알아서 돌릴게요, 큐.
예. 예, 예.
우리 랜딩씨 왜 이렇게 많이 보시지?
몇 명 봐요?
2,000명!
우와, 오늘 뭐 컨텐츠 하나?
와. 지리고 보고 있어야겠다.
갈비찜 시켰다고? 부럽다. 나 밥. 나 오늘 4시까지 해야 돼. 어, 형들 근데 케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